이렇게 넓은 평수에 그 모습 그대로 찬양하시면서도 너무너무 보기 좋아요. 오랫동안 건강하시고 만수무강하세요. 자, 이어지는 무대입니다. 성극 베드로. 뭐야, 성극 before after? 어떤지 내가 너무 궁금해. 5조, 1조하고 7조 준비했네요. 자, 여러분들 준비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우리 배우들 등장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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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기대가 됩니다. 그 분장한 거 가발 쓴 단 자체로 해서 정말 베드로의 before after 네 베드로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보겠습니다. 가발을 다 썼으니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아주 명배우들만 모인 것 같네. 아유, 저기 저기 누구요? 어머나 저런 누군가 그랬네. 네네네네. 의상도 또 이제 그럴싸하게 준비하시고 가발까지도 다 준비하셨군요. 오늘 하신 거는 1조하고 7조입니다. 아니 저 지팡이를 어떻게 저렇게 막 다 문다고 저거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 지팡이네.
제목은 베드로의 before와 after입니다. 고대 다른 모든 나라들은 1인 독재 왕정 통치였던 BC 6세기에, 근데 마이크가 없네.
마이크 드릴게요. 마이크 드릴게요.
네, 제목은 베드로 before and after입니다. 고대의 다른 모든 나라들은 모두 1인 독재 왕정 통치였던 BC 6세기에 로마는 원로원, 민회, 집정관 등으로 권력을 분리하여 서로 견제와 균형을 이루는 탁월한 정치체제인 공화정 체제를 수립한 결과 400년 후에는 지중해 세계를 지배하는 당대 최강의 제국이 되었다. 기원전 63년에 대로마 제국의 장군 폼페이우스는 예루살렘과 그 주변을 정복하고 기원전 140년부터 있었던 유대의 하스몬 왕조를 폐위시켰다. 기원전 40년에 로마 원로원은 헤롯 대왕을 유대인의 왕으로 선포하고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기원전 4년경 모든 유대인들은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칙령으로 고향으로 돌아가 출생신고를 하고 인구가 조사되고 세금이 부과되었다.
예수님이 유대 땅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AD 26년경 유대는 거의 100년 가까이 로마 제국의 통치하에 있었다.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의 황제에게 복종하면서도 그들의 고대 유산을 자랑스럽게 고수하며 항상 그들의 예언자들의 약속을 기억하였다. 언젠가 그들 사이에서 구세주 메시아가 태어나 그들에게 구원과 완전한 자유를 가져다 줄 것이라는 예언이었다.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 아니 저 자식 있는데, 아니 저 자식 있어요. 아, 지금 가면 안 되는데, 아따 모르겠다. 가면은 교회에서 책임져 주겠지.
야, 풍랑이 너무 세서 어떻게 해? 내가 지켜봐줘.
나의 유령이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만일 주님이시여든 저로 물 위로 걸어오게 하소서.
오라.
아, 풍랑 무서워. 사람 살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아따 이거 뭐하냐. 어머니가 참 작은 헷갈리잖아. 아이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요한. 아, 맞네. 당신도 모르고.
정말로 요한, 세례 요한입니다.
예레미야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주는 다 버릴지라도 저는 절대로 절대로 버리지 않겠습니다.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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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아니 베드로, 내가 분명히 예수님과 예수당하고 같이 있는 걸 봤느니라. 왜 거짓말을 해?
아, 나 누군지 모르겠어. 가요, 가. 아유,
맞아, 분명히 봤어.
아니라니까.
맞아, 맞아.
아니, 나 결단코 아니다.
맞아, 맞아.
아니, 사람 말을 못 믿어.
맞아, 맞아.
말이야, 수야. 말이라니까. 가. 아니야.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분명히 함께 있었도다.
아니, 결단코 아니다. 결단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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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네가 진실로 그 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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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다. 결단코 아니다. 아니다. 나 봤나? 아니다.
맞다.
아니다. 꺾요. 으아.
로마 황제의 절대 권력이 지배 아래에 있었던 유대의 수도 예루살렘은 혼란스러운 도시였다. 대로마 제국의 핵심 권력에 열심히 아부하며 권좌를 유지했던 이두메 출신 헤롯 대왕이 안토니오 요새에 앉아 예루살렘을 통치하고 있었다. 이 안토니오 요새는 헤롯 대왕이 유대 성전을 보호하기 위한 명목으로 건립하였으나 실제로는 성전을 감시하기 위해 유대 성전 바로 앞에 건립하였고 클레오파트라의 애인이며 로마 최고의 권력자였던 마르쿠스 안토니우스에게 아부하기 위해 안토니오 요새라고 이름 붙였으나 나중에는 빌라도의 법정으로 불리게 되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유대인들이 그들이 그토록 대망하고 있었던 구세주 그리스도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 그들의 불멸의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유대 성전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다른 곳도 아닌 하나님의 성전 바로 옆에 있는 안토니오 요새 빌라도의 법정에서 다른 민족도 아닌 바로 그 유대 민족 스스로가 그들의 그토록 증오하였던 로마 권력의 힘을 빌어 잔인한 십자가의 사형을 선고받게 했다는 것은 인류 역사의 전무후무한 최대의 오판이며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다. 그러나 이 아이러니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대반전이었다. 십자가 위에서 죽임당하셨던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오랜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하나님이 인류를 사랑하시는 그러한 숭고한 사랑으로 더 사랑하느냐?
주께서는 아십니다. 그저 친구 같은 우정인 것을 숭고한 사랑은 못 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하나님이 인류를 사랑하시는 고귀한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저 친구 같은 우정인 것을 고귀한 사랑은 못 됩니다.
내 어린 양을 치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친구 사이의 우정 같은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그저 친구 같은 사랑인 것을 그 값진 숭고한 사랑은 못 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아, 베드로가 180도 변했습니다. 그전에는 자신감 넘치고 큰소리쳤으나 자신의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결정적 순간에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자신의 모습에 크게 자괴감을 느끼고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사랑이 숭고하고 희생적인 아가페의 사랑이기는커녕 그저 세상 친구지간의 사랑에 불과하다고 세 번이나 예수님 앞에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완전 겸손해졌습니다. 예수님은 왜 그때 가야바의 뜰에서 나를 세 번이나 부인했냐고 꾸짖지 아니하시고 베드로가 스스로 자신의 나약한 모습을 깨닫도록 인도하시고 기다려주시고 완전 겸손해진 베드로에게 비로소 내 양을 먹이라고 명하셨습니다. 진실로 우리가 닮고 배워야 할 베드로의 겸손이요 예수님의 사랑 방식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회개하고 각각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회개하여 그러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비핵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아멘.
와, 새신자가 3,000명이나 됐어.
할렐루야.
와, 많아졌다. 야, 이거 될 건데 우리 그냥 나눠 먹고 나눠 쓰자.
물건을 나눠주세요. 나눠주세요. 앞쪽부터 나눠주세요. 저는 필요 없습니다. 앞쪽부터 나눠주세요.
자, 먼저 심사위원부터 먹이세요. 심사위원부터 먹이세요.
오병이어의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 해야지. 와, 좋은데 여기가 천국이네. 나도 예수님 믿자.
베드로, 그대는 과연 임명희 목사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고? 다시 한번 베드로 대답해보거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는데 임명희 목사님은 과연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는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목자와 같이 저희들을 푸른 시냇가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그러십니까? 말씀이 네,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네, 수고하셨어요. 마지막에 점수가 여러분들이 먹을 것 갖다 줘서 점수가 좀 많이 나간 것 같아요. 고마워요.
예수님 오세요.
아, 예수님.
아직 인사 안 했어요.
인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저 지팡이 소품 만드는데 제일 고생했을 것 같아요. 네네.